요즘 태블릿 시장에서 아이패드를 제치고 더 많은 판매를 기록하고 있는 가장 핫한 태블릿이 뭔지 아세요? 바로 삼성 갤럭시탭 S10 울트라입니다. 전작인 S9 제품이 높은 평가를 받으며 엄청난 판매를 기록했던 것만큼 S10 또한 무서운 속도로 태블릿 시장의 최강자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여러분의 시간 절약과 빠른 결정을 위해 제가 온라인을 뒤지고 뒤져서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습니다. 현재 무려 30만원 가까이 할인을 하고 있는데요. 프리미엄 태블릿의 정석인 갤럭시탭 S10 울트라를 이렇게 놀라운 혜택과 함께 내 손안에 넣을 수 있는 기회라니 이건 정말 무조건 구매할 수밖에 없는 초대박 찬스 아닌가요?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쉴 새 없이 계속 팔려나가고 있을 테니 지금은 무엇보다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지금이 제일 싼 게 맞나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삼성 갤럭시탭 S10 울트라 제품은 현재 즉시 할인을 29만 9,300원이나 적용받아서 무려 129만 9,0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160만원 가까이 하는 최고 인기 제품 갤럭시탭을 무려 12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29만원 넘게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된 기간에만 진행되는 초특가 금액인 만큼 할인이 종료되기 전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아직 할인 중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갤럭시탭 S10 울트라는 어떤 제품일까요? 다이나믹 아몰레드 2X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여 사용자들이 몰입감 있는 시청을 경험할 수 있도록 뛰어난 색 재현력과 해상도를 제공합니다. 무엇보다 저반사 코팅과 비전 부스터 기술이 적용되어 강한 햇빛 아래에서도 화면의 선명함을 유지하는데요. 야외 환경에서도 최적의 사용성을 보장해줍니다. 태블릿을 구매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휴대성 때문일 텐데요. 갤럭시탭 S10 울트라는 얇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성은 물론이고 11,200mAh 배터리로 한번 충전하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입니다. 무엇보다 최대 45W의 고속 충전 기능을 지원하여 짧은 시간 내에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저장 공간 또한 중요한 부분이죠. 갤럭시탭 S10 울트라는 최대 16GB 램과 1테라의 저장 용량을 제공하여 다양한 콘텐츠를 자유롭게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향상된 베이퍼 챔버와 강력한 프로세서를 통해 효과적으로 열기를 관리해주어 장시간의 게임이나 영상 재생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내구성 또한 엄청난데요. 더 강화된 아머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충격과 낙하에 대한 저항력이 뛰어남은 물론 IP68 등급을 인증받아 최대 30분 동안 1.5m 깊이의 담수에서도 안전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른 갤럭시 제품을 사용한다면 S10은 최적의 선택이 될 텐데요. 스마트폰과 워치 같은 갤럭시의 다양한 기기와 원활한 연결성을 통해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구축할 수 있으며 LumaFusion, Clip Studio Paint, GoodNotes 등 다양한 전문 애플리케이션을 지원하여 창의적인 작업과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만의 특별한 연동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활용해보세요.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갤럭시탭 S10 울트라는 그냥 태블릿이 아니라 여러분의 작업과 라이프 스타일을 스마트하게 지원할 도구입니다. 올인원 프리미엄 갤럭시탭 S10으로 여러분의 디지털 라이프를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게다가 지금은 역대급 할인까지 하고 있으니 이건 무조건 망설이는 게 손해죠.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더 빠르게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